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이란 소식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란 소식이 좀 누적이 되었는데 또 뭔가 좀 큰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좀 어, 앞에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배경화면은요, 이란 테헤란에 있는 서울로입니다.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게 보니까요, 페르시아어로 어, 스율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랍어로도 이게 똑같은 철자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도 테헤란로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한국, 한국에도 그렇게 있는데 이란에는 이렇게 서울로가 있습니다. 이란과 한국의 어떤 외교 관계를 좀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무튼 이제 그거는 뒤로 하고 이란이 현재 공격을 많이 받고 있죠. 물론 이스라엘로도 엄청나게 공격을 많이 쏟아붓고 있는데요. 내부의 불안 상태가 지금 이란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것도 지금 이미 며칠 된 소식이죠. 아무튼 공격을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미 그 이란의 수도인 테헤란에서는 백 차례 이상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큰 공격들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이만큼 테헤란이 공격을 많이 받은 게 그만큼 파괴를 해야 될 시설들이 매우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뭐 이란의 안보에 위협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휘부들, 뭐 군시설들, 아니면 뭐 공군시설들, 핵시설들 되게 많지 않겠습니까? 참 이스라엘이 순서를 뭔가 전략적으로 둔 게 일단 이런 것들을 모두 지휘할 수 있는 지휘부들, 인사들이지 않겠습니까? 그쪽을 먼저 공격을 했죠. 처음에 하고 시설들을 파괴하는 그런 수순으로 밟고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진짜 전략적인 선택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이란의 상황, 제가 지금 밑에 있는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쟁 상황을 좀 전략적으로 뭔가 전문적으로 분석해주는 홈페이지 같더라고요. 한 인터넷 감시 단체에 의하면 유월 십팔일 이란 전역에서 거의 완전한 인터넷 단절이 발생했다라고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 좀 더 강압적으로 통제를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외부로 소식이 전파가 되지 않도록 막는, 그리고 여러 가지 시민들 통제에 대한 의도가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모사드 스파이, 모사드는 이스라엘의 아주 유명한 정보기관이지 않습니까? 그 스파이로 알려진 여러 사람을 체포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무래도 이란에 많은 모사드 사람들이 가했을 거라는 판단을 할 수 있죠. 이번에도 이 모사드 요원들, 잠입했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크게 미션을 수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무튼 이제 그런 사람들을 색출해내고 있다, 이란 내에서. 네, 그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플러스 이란 의회에서는요, 유월 십칠일 적대적인 외국 정부, 특히 이스라엘, 미국에 협력하는 개인들한테 더 가혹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법안을 통과시켰다고 하는데, 그 협력하는 개인, 그런 내용들이 아주 광범위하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이란 정부가 어떻게, 어, 누가 봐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플러스에서 이란 정부의 결정이 아주 어떻게 정의되든 간에 다 처벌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재량권이 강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란은 리알이라는 화폐 단위를 쓰는데요. 그것이 지금 더 평가가 절하되었다. 경제적으로도 매우 지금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러스 유월 십칠일부로 이란 석유 수출이 거의 중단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주말에 구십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한다. 거의 석유가 막혔다는 얘기죠. 아주 현재 경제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이거는요, 만약에 이란 시민들이 이 상황을 보고 뭐 이스라엘을 지지한다든지 반정부 시위를 한다든지 이런 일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이것들을 강력하게 효율적으로 진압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을 뭔가 준비를 해뒀겠죠. 이란, 이란도 역시 있겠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공습을 받았습니다. 유월 십오일에도 공격받았고 유월 십팔일에도 공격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뭐냐? 이런 것들이 마비가 되면 아무리 이란 시민들이 시위를 해도 쉽게 진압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스라엘이 계산을 하지 않았을까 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란 국민들에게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뭔가 기회를 주는 거라고 이스라엘로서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플러스 있습니다. 반체제 해커 그룹이 그룹 둘입니다. 자, 이란의 금융 및 미디어 기관을 표적으로 삼아서 사이버 공격을 했다 소식인데요. 대표적인 게 지금 여기 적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단체가 있는데 아주 큰 곳들을 공격했습니다. 지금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이란의 암호화폐 거래소 이게 있나 보죠. 그래서 여기서 구천만 달러 이상을 소각했다. 그냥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렇죠? 구천만 달러가 얼마나 큰 돈입니까? 즉 이란 암호화폐라는 것은 뭐 저도 정확히는 봐야 알겠지만 무튼 이란에 어떻게 보면은 숨겨둔 돈 이렇게 봐도 되겠죠. 가상화폐 이런 것들일 텐데 정말 정밀한 사이버 보안이 돼 있는 그럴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뭔가 공격당했고, 쉽게 말하면 이란에 지금 돈이 줄줄 새나고 있다, 새고 있다, 뭐 이런 소식으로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란 국유은행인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방크 사, 세파크인가요? 세파크, 예. 이것도 지금 표적 받은 걸 알고 있는데, 참고로 이거는 거의 백 년 됐습니다. 이란 사람이 지은 그런 역사 깊은 은행인데요. 지금은 국유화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은행도 지금 공격당하고 있다. 이란의 돈이, 국가의 돈이 지금 없어지거나 피해를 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겠죠. 이것도 좀 놀랄 만한 소식인데요. 신원 미상인 한 단체가 이란 국영티비를 별도로 해킹해서 이란 시민들에게 거리로 나서라 촉구하는 반정부 영상을 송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걸로 이게 X에 공개가 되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X에 로그인 안 해서 그런지 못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여기서는 이 소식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불안스럽겠습니까? 지금 분위기가 읽히십니까? 어떤 이란 한 시민이라 봅시다. 국영티비가 안 돼요. 지금 인터넷도 잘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시위를 하고 있을 텐데 그거를 진압하려고 하니까 그 진압 부대들이 지금 공격받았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은행 돈 뽑으려고 하니까 공격받아가지고 좀 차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까지 이란 시민으로서 봤을 때도 이러한 것들을 지금 경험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한때는 국영티비에 반정부 영상이 막 틀어지네요. 좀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 상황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좀 더 업데이트해서 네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주 내로 이란 공격을 결정할 것이다. 아직 공격 안 했다는 얘기죠. 뭐 일단은 우리가 공식적이진 않지만 뭔가 비공식적으로 공격했을 수는 있는데 아직은 구체적으로 밝혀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플러스 이스라엘이 밤새 추가적으로 나탄즈 공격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얘기했던 게 맞는 게 나탄즈 포르도가 완벽하게 파괴가 되었으면은 한 방에 끝낼 수 있죠. 또 공격했지 않습니까? 나탄즈 핵시설이 아직도 완벽하게 공격을 받은 게, 그러니까 백 퍼센트 파괴가 된 게 아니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공격해야 됐다라는 것은 아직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벙커버스터의 규모가 미국이 바로 쏘면 파괴가 될 수 있는 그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공격을 여러 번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고요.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요, 테헤란 근교의 벙커로 피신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하는데 이것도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뉴스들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란이 지금 이렇게 위기가 돼 있는데 그러면은 어, 그러면 이 이란을 도와줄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을까를 봤을 때 최소한 현대 중동에 있는 여러 국가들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수사적으로 이란에 이스라엘이 공격하는 걸 비난하고 있지만은 아무런 도움도 못 주고 있죠. 그나마 지금 중국이 거론되긴 하는데 중국에서도 이렇게 얘기했다 합니다. 이란의 경제 및 수사적 지원 제공은 가능하지만 실제 군사 개입은 회의의 장에 근접하지 못했다. 즉 군사 개입은 이것도 공식적이긴 합니다. 군사 개입은 앞으로 당분간은 생각을 할 여지가 없는 걸로 판단이 되는 것이죠. 우선 이렇게까지 소식이 전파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하십니까? 이란이 아주 불안 속에 혼란 속에 이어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근 이 주, 이 시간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무튼 앞으로도 업데이트 되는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ZOOMINS였고요. Adiós.